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뒤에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오, 우주인인가요?
어? 우주인인가?
점프 점프를 하고 있는데, 뭐야?
안 돼! 오빠!
안돼! 쪼꼬를 잡아먹고 있다.
엄마!
쪼꼬야!
오빠! 나 좀 살려줘!
쪼꼬가 잡아먹혔다. 외계인한테, 아니 우주인한테. 와!
오빠도 잡아먹힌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쪼꼬야, 방금 뭐였어?
다리가 엄청 많았어, 다리가.
그치?
어.
여기 거미줄 있다.
어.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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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야!
오빠! 어떡해!
쪼꼬야!
오빠!
거미줄에 걸렸어. 아이고, 뭐야. 아이, 거미줄에 이거 걸리면 그렇게 되는 건가 봐.
와!
<laughs> 쪼꼬도 걸렸다.
<laughs> 오빠, 딸기 포장돼 있는 건 줄 알았어.
<laughs> 그같아. 뭐야, 저기, 저기, 저기. 뭐야, 이번에는 뭐야?
뭐야, 뭐야, 군인거미다!
이번엔 군인인가 봐.
군인거미다! 우와, 오빠!
특전사거미다, 특전사거미.
우와, 오빠, 거미가 나 따라와요.
안 돼.
나.
안 돼, 쪼꼬. 아이고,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를 냠냠냠냠냠냠냠냠. 친구를 잡아먹고 또 나한테 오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오빠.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오빠! 조금 더 살려주세요.
안 돼, 쪼꼬야. 안 돼, 쪼꼬야.
안 돼! 저 오빠도 안 돼.
안 돼, 쪼꼬야.
안 돼! <laughs> 오빠!
<laughs> 되게 재밌어 보인다, 쪼꼬야.
<laughs>
안 돼, 쪼꼬가 잡아먹혔어.
오빠 따라간다, 오빠 따라간다.
아, 여기서는 힌트를 얻어서 탈출하는 건가 봐.
힌트?
일단 어디. 이렇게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뚫어뻥도 있네.
뚫어뻥도 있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힌트를 얻어서 탈출을 하는 건가?
그런 건가 봐.
그리고 거미는 문을 지키고 있네?
문을 지키고 있네요.
거미야, 그러면 반칙이야.
그러면 안 돼.
맞죠? 친구가 뭘 어떻게 못하잖아. 거미 사라졌어.
거미 어디 갔지?
뭐야? 뭐야?
거미가.
거미가 또 바뀌었어.
어떻게 바뀌었지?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로봇 거미다.
얘 로봇 거미인데 진짜로? 아이고, 네!
안 돼!
야야야야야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나 먹지 마라. 나 맛없다. 아이고, 아이고, 나 맛있니?
맛있나봐, 오빠.
<laughs> 오!
오?
게임을 시작하지. 그런 건가? 거미 내려온다.
거미 내려온다.
거미야, 넌 왜 내려왔니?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쪼꼬 쪽으로 가고요.
안 돼, 오지 마.
이 거미한테 물리면 안 되나 봐. 내 쪽으로 오지 마. <laughs> 내 쪽으로 오지 마. 저 친구한테, 이 친구한테 갔어.
친구 왔다.
이 친구 물렸다. <laughs> 뭐지? 여긴 캠핑장인가요?
그런가 봐.
밥 삼촌이야.
삼촌 안녕.
밥 삼촌이 무슨 농담을 하고 있어. 하하하하하. 정말 넌 착한 아이야, 탁주. 난 너의 삼촌이 된 것이 자랑스럽다.
난 착한 아이지.
지금 그것 좀 더 줄래? 배가 고픈데. 삼촌 배고프대.
삼촌 드세요.
드세요. 어?
응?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무슨 소리지?
삼촌 무서워요. 무슨 소리 나요?
별거 아닐 거야. 하지만 가서 확인해 봐야겠어. 금방 돌아올게.
네.
삼촌 조심해요. 불안한데요. 그쪽으로, 삼촌, 거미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니, 삼촌! <laughs> 삼촌이 도망가래. 아, 삼촌! 우리 삼촌.
도망가야 되겠다.
아이고, 어떡해.
오,
삼촌이. 도망가야 되겠어. 아까 그 거미인가 봐.
그런가 봐.
이거 오두막, 그 오두막! 오두막이야. 어쩌면 여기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아, 도움을 못 받을 것 같은데요. 여긴 거미가 살고 있던 건 나 알고 있다고요.
여기 거미 살고 있다고요.
여기 힌트를 찾아가지고, 힌트다. 빨간색 열쇠 찾았어.
좋아.
빨간 자물쇠 찾으면 나한테 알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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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찾았습니다. 바로 찾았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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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됐다, 됐다, 됐다. 파란색 열쇠 찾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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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습니다.
문 열어주세요.
철컥 철컥. 오케이, 여기 녹색 열쇠.
오, 좋아, 좋아.
녹색 열쇠. 이 안에 노란색 열쇠 있다.
노란색?
여기는 건전지가 필요해. 거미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누구야? 거미 여기 있어. 아, 네!
오빠 조심해.
거미가 아까 거미한테 물렸던 친구가 거미가 돼가지고 우리한테 오는데요.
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안돼, 나 따라온다. 나 따라온다.
뱅글뱅글 돌아서 도망가세요. 우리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겠어.
나 따라온다. 오빠, 나 따라옵니다.
힌트를 더 찾아봅시다. 쪼꼬 잘 도망쳐요.
네.
잘 도망쳐요.
사다리 여기 있다.
밑에 어디요? <laughs> 여기 거미가 있는데요. 거미, 거미, 거미. 누구야, 거미?
오!
거미 조심해. 거미 조심하세요. 도망가야 돼요. 거미 도망가야 됩니다.
도망갈 데가 없어.
여기 막다른 길인데요. 저 친구 위험한데요.
내가 가겠다.
친구, 오케이, 오케이.
오빠 와.
안 돼, 친구야. 내 친구 거미한테 물렸어. 친구, 벗어났어, 벗어났어. 아, 물리면 무조건 한 번에 먹히는 게 아닌가 봐. 도망갈 수도 있나 봐.
거미줄 해.
거미줄 걸렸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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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거미 유인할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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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미줄 걸려야 돼, 친구들. 여기 길 뚫어놔야 돼. 아자자자자자자자. <laughs> 재밌네요. 됐다. 뚫었어, 뚫었어.
오빠.
길 뚫었어. 위쪽으로 올라와, 쪼꼬야. 오케이, 올라갑니다.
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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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이게 올라오면, 이거, 집어, 집어.
오빠 이거, 오빠 이것도 있어.
지렛대, 지렛대. 이거 어떡하지? 뭘 집어야 되지?
그럼 이거 내가 이거 먼저 이거 집을게.
그럼 내가 지렛대 집었어. 훗!
됐고요. 헛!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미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나가지?
나 지렛대 쓸어 갈게요.
네.
지렛대, 이쪽에 지렛대 써줘야지.
오!
으차! 좋아. 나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네, 네.
훗! 이 안에 뭐가 있어? 스패너! 나 스패너 갖고 있지! 배터리 찾았다! 레버를 내가 움직일게요. 됐다, 됐다, 됐다. 친구야, 여기. 보라색 열쇠! 우리 탈출한다!
좋아, 가자!
탈출한다, 탈출한다.
가자, 가자!
거미가 있나 없나?
없다, 없다, 없다!
보고요.
없다, 없다!
없다! 예! 탈출! 문 열린다, 열린다. 예! 거미 안녕.
예! 안녕!
아차! 달려나가서 뭐 하는 거지?
배 탄다!
아, 배 타고 가는구나. <laughs> 다시 왔습니다.
거미 내려온다!
거미 내려온다. 거미가 누구한테 갈까요?
친구한테 간다!
친구한테. 거미 됐던 친구인데요. 조금만 넘어가지고 나한테 오나요? 아, 나한테 온다!
오빠한테 온다!
안 돼!
안 돼! 오빠가 거미가 됐잖아.
빠밤.
안 돼!
와.
오빠가 거미잖아.
아, 나 거미한테 물려서 감염됐어요.
친구들.
근데 나 진짜 무서운데?
친구들. 친구들, 빨리빨리.
꼬꼬야, 거미가 되면 얼굴이 없어. 벽도 막 오를 수 있어.
얼굴이 없다고?
얼굴이 없습니다. 아, 이게 있는 벽만 오를 수 있구나. 다다다 닭거미가 됐습니다. 곧 등장을 할 것 같네요. 등장했다!
오렌지 키,
와, 이런 데 막 올라갈 수 있구나.
빨간색 키, 빨간색 키.
거미는 이런 데, 우와, 저기 친구가 보이네요.
친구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요, 거미는? 쪼꼬야, 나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지붕 위로 간 다음에 친구를 덮쳐! 안녕, 친구야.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친구야.
오빠가 움직이기 전에 최대한 빨리 움직여야 되겠다.
냠냠냠냠. 친구 한 명을 먹었다. 잡아먹었다.
벌써?
잡아먹었다, 친구를.
어떻게. 네, 친구들 빨리빨리 움직여.
냠냠냠. 아하하, 아하하하. 이거 완전 엄청난데?
자.
나 벽 타고 건물 지붕 위도 갈 수 있어.
헉!
다시 지붕 위에서 깜짝 놀래켜줘야지.
어떡하지? 잠깐만, 나 나가고 싶은데?
아, 여기 아까 이 조그만 길은 거미만 가는 길이구나. 아, 여기 친구들이 잔뜩 있네. 맛있는 친구들 안녕.
안 돼! 아, 오빠다!
<laughs> 맛있는 친구들이 여기 잔뜩 2층으로 갔구만.
오빠다! 뭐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냠냠냠냠냠냠. 잡아먹으러 가려고 그랬더니 이쪽으로 떨어질 수 있죠.
내려가. 야, 문 열려.
이게 아무도 없네. 톳! 아하! 톳! 오케이! 친구들 안녕.
배터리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2층으로 도망가면 내가 거기 더 설치해놨지롱.
엄마.
아하, 거미줄을 발라놨지롱.
뭐야? 여기 거미줄 있잖아, 문에.
친구 어디 갔어? 친구 이쪽으로 갔는데, 여기도 거미줄을 놔야 되겠구만. 하하, 완벽해, 완벽해. 2층은 내가 차지한다. 쪼꼬를 또 발견했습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나도 오빠를 발견했습니다.
친구야, 안녕.
아, 오빠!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오빠한테 잡힐 뻔했어.
친구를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오빠한테 잡힐 뻔했어. 안 돼, 친구야.
친구야, 넌 맛있었다. 맛있는 친구를 찾았군. 아하.
일로 도망가야 돼.
안녕, 친구야. 그쪽에 왜 가는 거니? 내가 여기 있는데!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친구들아, 주황색 빛 아니니?
<laughs> 친구 한 명이 또 줄었습니다. 탁거미 배가 부르네요.
여긴가? 됐다, 됐다.
하지만 난 아직도 더 먹을 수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친구를 잡아먹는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친구야. 아까 거미였던 친구다. 거미였던 친구를 내가 잡아먹었다.
안 돼.
어디 그럼 누가 남았죠? 쪼꼬만 남은 거 아닌가?
덤벼라! 덤벼.
쪼꼬만 남은 것 같은데요.
받아! 발사!
뭐야 이거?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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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뭐야 이거? 안돼, 거미 스프레이다.
<laughs>
<laughs> 거미 이거 해충 퇴치제인가? 이거 뭐야? 아이, 일어나라 탁거미. 아이고, 시간이 돼야 일어나는구나.
사다리를 찾아야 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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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쪼꼬야, 탈출은 못하게 할 건데요. 아이고, 네. 정신 차렸다. 쪼꼬야, 기다려라.
사다리가 어디 있는 거야?
깜짝 놀래켜줄게.
뭐야? 여기 아니,
이쪽으로 올라가서 <laughs>
여기 아니지?
어디 쪼꼬가 어디 있나 볼까?
오빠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아, 여기 폭탄이 필요한데.
폭탄으로 여는 건가요?
폭탄이 필요한데. 안 돼!
아야! <laughs> 깜짝 놀랐지?
잠깐만,
쪼꼬 도망간다. 쪼꼬 도망간다.
나와.
훗!
조금만 버티면. 아싸, 아싸, 왔어, 왔어, 왔어.
뭐가 왔어요?
와, 받아라!
네! 아, 왜 스프레이 왜 두 번 쓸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아, 시간 되면 계속 쓸 수 있구나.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밟고 가겠다. <laughs>
<laughs> 아이, 이, 쪼꼬.
밟고 가겠다.
나를 놀렸겠다. 친구 한 명 더 왔다.
아싸, 친구 왔다.
먹이가 또 생겼구만.
<laughs> 친구 왔다.
친구 오자마자 거미줄에 걸렸네.
안 돼, 친구야.
안녕, 친구야. 오자마자 거미줄에 걸리고 어떡하니. 안 돼. 친구 거미줄에서 빠져나갔어. 아슬아슬하게. 친구 잡았다!
안 돼!
친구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친구 나한테 스프레이 쏠려 그랬겠다.
어,
스프레이 가진 친구가 쓰러졌다.
진짜 나 혼자 남았다.
이제 진짜 쪼꼬만 남은 것 같다.
어떡하지?
쪼꼬는 탁주가.
안 돼! 오지 마!
<laughs> 쪼꼬야, 쪼꼬야 안녕.
아, 사자.
헛! 쪼꼬야 안녕. 헛!
안 돼! 거미줄이 막 생기잖아.
<laughs> 안녕 쪼꼬야.
안 돼, 안 돼. 돌아, 돌아, 돌아.
안녕.
뺑글뺑글 돌아. 안 돼!
돌아봤자거든요.
뺑글뺑글 돌아.
냐냐냐냐.
돌아, 돌아, 돌아. 아싸, 아싸, 아싸.
냐냐냐.
됐다, 됐다.
쪼꼬 간다. 쪼꼬야 이리 와.
안 돼! 오빠, 안 돼, 안 돼.
쪼꼬야 이리 와. 친구야 등장했구나.
오, 친구 왔잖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친구 오자마자 탁거미한테 냠냠냠냠냠냠.
안 돼!
냠냠냠냠.
안 돼! 걸렸어! 안 돼!
왔다. 쪼꼬 거미줄에 걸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잠깐만.
안녕 거미줄.
오빠!
<laughs> 막다른 길이다.
<laughs> 안 돼!
냠냠냠냠.
막다른 길이잖아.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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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냠. 쪼꼬를 잠깐 놔줘볼까?
됐다, 됐다.
<laughs> 냠냠냠냠냠냠냠.
안 돼! 안 돼!
냠냠냠. 예! 다 잡아먹었다.
오빠 다 잡아먹었잖아.
<laughs> 쪼꼬야 여기 재밌네.
엄청 재밌네.
아슬아슬하게 쪼꼬까지 모두 다 잡아먹었다. 야호! <laughs> 재밌네.
예!
친구들도 이 게임 해봤으면 좋겠다.
엄청 재밌어.
Takju 쪼꼬와 함께한 재미난 로블록스 정말 재밌었어요. 다음엔 또 어떤 게임을 해볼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